자, 이번에는 빈칸 추론 문제를 보겠습니다. 빈칸 추론 문제 바로 어떻게 공략 들어가라? 빈칸의 위치를 확인하라 이거죠. 빈칸의 위치. 전반부에 있는지 중반에 있는지 후반에 있는지. 그 다음 액션은 뭐야? 빈칸 주변을 바로 읽어내라 이겁니다. 읽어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문장 보는 눈 해석 능력, 문장 보는 눈 해석 능력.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쌓아야 됩니다. 지금 쌓고 있죠? 문장 보는 눈 해석 능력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빈칸의 위치를 확인해 보세요. 후반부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금방 읽어내야 되겠죠? 갑니다. This transition, 이런 전환, 어휘도 좀 필요하죠. 이런 전환은 또한 lead to, 뭐로 이어져? Significant, 상당한 노화, populations, 인구의 노화로 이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노령화가 되는 거죠. 여기로 이어질 거다 이거죠. 그리고 with as many people reaching 80 years old as as가 있네요. 뭐뭐만큼 뭐뭐에 there are being born. 태어나는 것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도달해? 80세에 도달해. 태어나는 것만큼의 사람이 80세에 도달한대요. 80세에 도달해. Reaching 80 years old. 와. 태어나는 인구가 10이야. 80세에 도달하는 분도 10이야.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런 demographic shift야. 그런 인구 통계적인 변화. 이거는 뭐뭐하다 이겁니다. 야, 단서가 확실하게는 안 나왔습니다. 단서가 분명히 나와야 되는데 including 뭘 포함해서 바로 taxation 세금, healthcare for the elderly 나이가 지긋한 분들에 대한 건강관리, caregiving 돌봄 책임, 또 retirement 은퇴 퇴직 전부 다 이것들 문제네요. 앞으로 생기게 될 문제지요. 노인 인구가 많아지니까. 자, 그렇다면 요 빈칸에는 뭐가 들어가겠느냐? raises concerns 여러 가지 우려를 일으킨다 이거죠. 걱정 우려를 일으켜요. 뭐에 대한? 미래 여러 가지 도전들에 대한. 미래 여러 가지 도전들이 뭐예요? Taxation이라든가 healthcare for the elderly, caregiving responsibilities, retirement 이런 것들이죠. 답이 바로 몇 번임을 알 수 있다. 1번이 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빈칸 추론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필요한 건 뭔가요? 다시 한번 손으로 꼽아 봅시다. 첫 번째, 문장 보는 눈. 두 번째, 그걸 우리말로 쪼물락거리면서 해석하는 힘. 그리고 적당한 어휘력. 이 세 가지. 그러면 이 세 가지가 빈칸 추론 문제에만 해당하냐? 아닙니다. 전 유형에 다 해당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거 무조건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영어의 본질이고 기본이라는 거야. 문장 보는 눈, 해석 능력. 그죠? 요게 영어 공부의 80%, 90%를 차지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내가 반드시 여러분들 모두를 영어 만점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만 미친 듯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화이팅입니다.